안녕하세요. 오늘은 돌아온 먹방 시간. 오늘은 흔한남매 책에서 본 컵라면 용기 볶음밥을 먹어보도록 할게요. 일단 냄새는 좋고요. 지금 TV 틀어져 있어요. 먹어볼게요. 일단 계란이 맛있고요. 면은 그대로만 나와요. 밥알이 계속 녹는 느낌?
라면 치즈전하고 뭐가 맛있어요?
라면 볶음밥이요. 그건 너무 느끼하고 담백함이 너무 많았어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봐요. 안녕. 이거 바로 유튜브에 올려.